자, 녹화 켰어요. 오랜만에 생방에서 녹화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오랜만이죠? 원래는 방송에서를 안 해. 내가 요즘 아예 안 하는데 오늘 좋은 게 생각나가지고 시청자분들이랑 포인트 도박을 하려고, 그 트위치 방송에 보면 채널 포인트라는 게 있어요. 그 채널 포인트를 걸고 도박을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로 한번 녹화를 오늘 해볼게요. 뭐냐면 내가 보여줄게. 저번에 오목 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일일이 손으로 놨잖아. 그리고 한 번은 자기가 알아서 놔지는 거 랜덤하게 그걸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했죠. 근데 이번엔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그냥 자, 자동 오목 시작. 이렇게 누르면 알아서 계속 돌려요. 알아서 계속. 이러다가 다섯 개가 완성이 되면 알아서 멈춥니다. 어느 돌 승리하면서 이걸 시청자들이랑 포인트를 걸고 해보겠다는 거죠. 지금 흑돌이 이겨도 흰돌 승리라고 뜨고 백돌이 이겨도 흰돌 승리라고 떠서 그거 지금 눈으로 보고 판단하도록 할게요. 지금 제출 마감 됐죠? 백돌이 육십오 퍼센트, 흑돌이 삼십오 퍼센트로 흑돌이 역배죠 지금. 자, 가겠습니다. 돌린다이 떠잉. 오늘 포인트 없는 사람들 벌어가는 거야 이걸로. 오, 흰돌이 좀 뭔가 유리해. 자, 흰돌 승리라고 떴는데 진짜 흰돌 승리인지 찾아볼게요. 흑돌, 어, 야, 흑돌이 이겼네. 그치? 흑돌이 이긴 거잖아 지금. 흰돌 완성된 곳은 없죠 지금? 어, 확실히 없어. 그치? 여러분 흑돌이 이겼죠? 인정? 인정이라고 빨리 채팅에 쳐. 그래야 내가 지급을 할 수가 있어. 내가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인정이야? 흑돌이 이겼지? 어, 흑돌이 이겼다. 흑돌이야, 흑돌. 자, 결과 선택. 자, 좋습니다. 많이 드셨나요? 어차피 오늘 많이 할 거라 올인하지마. 자, 한 번 더 갈게요. 예측. 여러 판 할 거라 계속 올인하면 결국에는 꼬라박게 돼 있어. 그거 생각하고 해야 돼. 자, 끝났죠. 지금 백돌이 육십 퍼센트, 흑돌이 사십 퍼센트로 백돌이 정배, 흑돌이 역배예요. 자, 가겠습니다. 간다! 어, 벌써? 야, 벌써 완성됐어, 검은돌이. <laughs> 야, 벌써 완성. 소댐님 설마 올인했나? 진짜 아 이러는 거 보니까 올인한 거 같은데? 맞네. 아, 저 사람 올인했네. 내가 올인하지 말라 그랬지. 올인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검은 돌이 이겼죠? 자, 빨리 검은 돌 맞다고 치세요. 오케이, 검은 돌이에요. 검은 돌. 자, 드리겠습니다. 야, 두 번 연속 흑돌이 가져가는데? 자, 포인트 많이 드셨나요? 자, 또 가겠습니다. 지금 많이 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기회는 많아요. 투표 가겠습니다. 삼십 초. 아, 전판 스샷 안 찍은 거 실화냐? 그 예측 그거 지금 또 찍어야겠다. 여러분들 한번 질러보십시오. 근데 막 배당을 엄청 많이 받진 못하겠다. 양쪽이 비슷해. 자, 지금 백돌이 육십 퍼센트, 흑돌이 사십 퍼센트로 백돌이 정배죠. 자꾸 백돌이 정배네. 흑돌이 계속 이기는데. <laughs> 언젠가 터진다 이건가? 자, 간다! 전판은 근데 흑돌이 진짜 빨리 이겼어.
어? 나올 법한데 이제? 어, 지금 여기 비었다. 여기 비었어. 와, 이거 진짜 흰돌이 이겼다. 맞죠? 흰돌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흑돌 다섯 개 나온 거 있나 체크해볼게요. 없는 거 같은데, 그치? 없죠? 없어요. 백돌이 이겼습니다. 백돌이. 야, 세 판째 만에 백돌이 이겼어요. 맞죠? 백돌이 확실하게 이겼습니다. 백돌한테 포인트 줄게요. 자, 줬어요. 삼 연속 흑돌은 결국 이뤄지지 않았구만. 한 번 더 갈게요. 한 번 더. 여러분들 오늘 포인트 많이 얻어가는 날이야. 뭐 누구한테는 아니겠지만. 자, 예측 또 시작했습니다. 삼십 초밖에 안 되니까 빠르게 한번 해보세요. 너무 세게 걸면 안 돼. 큰일 난다고. 야, 흑돌에 누가 일만 걸었어. 어, 지금 근데 제대로 뜨지 않아? 흑돌, 여기 검은돌 승리 제대로 뜨네. 지금 예측이 거의 끝났죠? 자, 끝났습니다. 이번에, 어, 이번에 처음으로 흑돌이 정배다. 처음 맞나? 자, 흑돌이 육십 퍼센트, 백돌이 사십 퍼센트, 백돌이 역배, 흑돌이 정배죠. 자, 가겠습니다. 가자! 과연. 어? 야, 애매한데? 와, 잠깐만, 체크해보자. 혹시 오류일 수 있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류 아니죠. 백돌이, 그러니까 흰돌이 다섯 개 바로 완성이 돼서 이겼습니다. 흑돌 완성된 거 없죠? 혹시나 오류일 경우 없고 지금 백돌이 확실하게 이겼어요. 맞죠? 백돌한테 포인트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판 갈까? 마지막 판? 여러분들 이번 판에 모든 걸 거세요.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이번 판에 올인 때려. 알았지? 이번에는 내가 예측 시간을 일 분으로 늘려줄게. 자, 걸어봅시다. 이번에는 올인 때려봐 한번. 승부수를 던져보라고. 야, 백돌한테 일만 건 분이 계세요 지금. 파크모님 닥치세요. <laughs> 자, 시간 좀 반 넘어갔습니다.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한 이십 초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아니, 올인하면 그만큼 따는 거야. 올인하자 얘들아. 올인해. 되겠지. 오십 퍼센트인데. 자, 지금 양쪽에 일만 이상 건 분들이 다 있는데 백돌 진영에 일 점 일만 걸었고요. 흑돌 진영에 만 육천칠백이십오 건 분이 있습니다. 백돌이 사십팔 퍼센트, 흑돌이 오십이 퍼센트로 사실상 거의 똑같죠. 이 정도면은. 자, 갈게요. 마지막 판이에요. 아! 과연 막판 만 이상 올인한 사람들이 있는 이 판 어떻게 될 것인가. 가자! 어? 아직도 안 나와? 어, 흰돌이 유리해 보이는데? 아, 어디야? 찾아봐. 어디야? 나 못 찾겠어. 어? 네 개인데, 아, 다섯 개구나. 아, 여기 다섯 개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 있구나. 자, 흰돌, 백돌이 결국 마지막 판 올인한 사람들, 만 이상 건 사람들이 있는 판에서 이겨버렸습니다. 잠깐만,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흑돌에 만 칠천, 만 육천칠백이십오 꼬라박은 분은 지금 다 잃었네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도박은 하지 말았어야죠. 아니, 올인하면 그만큼 따는 거야. 올인하자. 자, 흰돌한테 주면 되죠. 흰돌 승리로다가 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렇게 시청자들이랑 같이 하는 거 해봤는데 재밌었는지 모르겠네요. 요런 것 좀 몇 번 가져와 볼까? 시청자들이랑 내기를 거는 거야. 다음에는 나까지 참여해서 나랑 시청자랑 내기를 하는 걸 갖고 오는 거지. 자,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유튜브 녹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크모님.
유성의 미니게임. 녹화 켰어?
어, 켰는데?
아, 그래요? 유성의 미니게임. 오늘은 무슨 게임?
자, 이거 어제 방송 켜갖고 시청자분들이랑 포인트 도박했거든?
아, 봤어요, 봤어요.
근데 그게 분량이 모자라네요. 그래서 파크모님이랑 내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내일 저희 만나잖아요.
예예. 편의점 음식방? 우리 저녁에 많이 챙겨 먹자, 우리 둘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녁에 편의점에서 사는 거 우리 내가 이기면 내 거 파크모가 하고 파크모가 이기면 내가 파크모 거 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오 판 삼 선 간다. 이게 워낙 짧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제 봤다고 했으니까 규칙은 알죠?
예, 흑돌이냐 백돌이냐 골라갖고 이제 랜덤으로 떼랄랄랄랄라 해주는 거잖아요.
네, 저는 파크모님한테 모든 판 다 먼저 선택할 기회를 드릴게요.
아, 오케이.
전 남는 거 할게요.
그럼 저는 올 백돌이요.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판 다 백돌 하겠다.
예.
오케이, 나와 그러면. 자, 간다.
오케이. 올 백돌 간다.
바로 가. 지체할 거 없어. 파크몬 백돌에 건 거야.
바로 가, 바로 가.
난 흑돌이다 그러면.
오케이. 자, 걸어대!
자, 일 대 영 간다. 바로 가.
오케이. 바로 노잼으로 바로 그냥 삼 판으로 끝낸다 그냥.
끌 거 없어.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그렇지!
자, 이거 오류, 오류 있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자, 육목이 여기 있죠?
자, 다시. 자, 자, 갑니다.
뭔 오류예요? 오케이, 한 판 이기면 끝이죠?
에.
오케이.
약간 렉 있다.
어, 약간 렉 걸린다.
응.
어.
어?
그렇지! 보셨습니까?
자, 어디가 된 거지? 어디가 된 거지?
어, 어, 어딨지? 어, 된 게 없는데?
된 게 없는데? 오류인가?
어, 진짜 된 게 없는데?
오류인데 이거. 한 번 더 하죠?
버그 났는데?
오류 이거 없죠? 확실히 없죠?
아, 이거, 어... 아, 이거 버그네요, 이거는, 이번 판건.
응, 버그야 버그. 자, 막판, 막, 아, 막판 아니지. 내가 이길 거니까. 자, 갈게요.
헤헤헤. 자, 고!
아니, 왜 흰돌만 자꾸 근데.
어, 뭐야, 저기 검은 돌 뭐야?
어, Yes.
에헤이! 여기 검은 돌, 여기 다섯 개.
자, 좋아요. 자, 이 대 일.
오케이?
Yes.
하하!
어디냐? 여기다, 여기다.
유성님 확률 조작했죠?
여기다, 여기다. 뭘 조작해요. 여기 가만히 있었는데. 자, 막판, 이 막판이죠. 갑니다.
오케이?
시작!
어, 뭐야?
Yes! 여기죠. 자, 파크모님, 근데 제가 이실직고 할 게 있습니다.
아, 뭐예요?
세 번째 판은 사실 오류가 아니고요.
예.
파크모니 <laughs> 잠깐 딴 데 보는 사이 하나를 부셨어요, 제가.
와, 이겼다!
와. 근데 뭐, 못 알아챘으니까 제가 이긴 거 아닌가요?
그걸 어떻게 알아채요? 뭐 안 보고 있는 사이에 딴 걸 부시면.
<laughs> 아니 그래도 정직하게 말했잖아요. 제가 분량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진행했어요. <laughs> 몰래 깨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직하게 얘기했으니까 내가 편의점에서 좀 적당히 사 먹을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내일 편의점은 내가 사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야발.